왜?
우리도 가족끼리 밥 먹어야죠.
비- 아,
다음날 오세요.
그렇네, 그 다음날.
말해드릴게요. 다음날에 만나요.
슉슉슉슉슉.
쟤네들도 용은 진짜 안 챙긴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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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하면은 대충
나 그라가스 때문에 못 해먹겠어. 엔더야.
여기 막 복원
응?
나 그라가스 때문에 못 해먹겠어.
그렇진 않겠지?
응, 리포트해.
알았어.
안돼, 잘못 썼어.
오케이, 팔십오 레벨. 씨발, 루미너스 보면 백사십 레벨이었는데 갑자기 팔십사 레벨이 됐어.
이게 뭐였다? 아, weather clear.
아, 본캐.
아, 아 근데 늘보님이 왜 계속 계신 거지?
뭐가요?
늦으신가요?
네?
지저님 만나면 우리 장기매매 시킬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하고도 남은.
야, 오토바이, 진짜, 한 명 진짜 오토바이 내, 오토바이 뒤에 태운 다음에 지옥을 보여줄게.
아, 죽인다는 거잖아.
<laughs> 아, 죽인 거야.
못 잡아.
개쓰, 개쓰일러집. 아벨님 뒤에 탈래요?
꺼져요. <laughs>
나 진짜, 아, 빠성님 태우고 싶다.
아, 기다려봐.
아, <laughs> 저, 절대 사양.
오토바이 진짜 그 앞바퀴 들래. 땅, 깐지.
우와, 씨. 넌 어딜 가도
살자, 우리. 아니, 죽을 거면 너 혼자 죽어.
나 오토바이면 딸 거야, 근데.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그리고 안 죽, 안 죽을 수 있잖아.
내가 사람을
야, 내가 카타이나 개 잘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하는 성격은 아닌데.
음, 좋아.
내가 학교가 어디냐고 찾아가 줄게.
아,
야, 민, 한마디 할게.
아,
민정이 트럭 몰고 가는데 나는 오토바이야.
천천 죽인다. 알아.
아, 잠깐만. 트럭 탈래, 오토바이 탈래? 결정해.
아, 탈래. 트럭 탈래, 트럭 탈래.
<laughs> 트럭 탈래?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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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트럭은, 트럭은 승용차를 찍어버리지, 오토바이는 지가 찍혀.
<laughs>
그건 인정.
나도, 나도 그냥 트럭,
아, 트럭에 빠성님 모은 사람 잔뜩 있을걸?
트럭이요. 제발 그냥 짐칸에 태워줘도 되니까 그냥 오토바이 말고 그냥, 그냥 트럭이요, 제발.
그냥 승용차 타고 가는데? 아, 그냥 나 고객 집까지 걸어갈게. 그러다 모르겠어.
나도.
아, 같이 가자.
아, 그냥 걸어갈게.
근데 진짜 트럭은 탈만해. 그때 한 운전면허 한 이 년 지날 거야, 그때는. 지금 현- 석준이 현준이 형 알죠?
예, 그님,
그 형 지금 면허증 따고 있어요.
성인이에요?
거의 성인이야.
아, 성인이에요, 그님?
생인 개빨라. 아니, 이 요번 주만 지나면 면허증 딸 수 있어, 지금도.
생일이 언제신데요?
아, 나는, 씨,
일 월달인가?
일월이요? 그럼 나도 일월인데? 나, 어?
나는 이제 육 개월 있어야 체크카드 만들 수 있는데.
나도 딸 수 있,
카드는 무슨, 나 현금으로 내갈 거야, 니들. 가방 딱 들고 한다.
아, 나도 딸 수 있냐고, 그럼.
어?
나도 딸 수 있어. 나도 일월인데?
말고, 니 씨발, 고삼 지났냐?
어?
<laughs> 니 고등학교 지났냐?
야, 진아, 왜 안 들어와?
아, 진짜 그라가스.
내 졸업식 할 때 현준이 형 일 년 그 면허증 따는 거 일 년 지난다.
어떻게 조금만.
님들은 민정, 저기요, 아벨님. 민정 거 딸래요?
응.
민정 한, 금방 배운 거 탈래요? 아니면, 현, 어, 님, 현준이 형 모르죠?
알아요.
어, 저, 뭐요?
일본님, 한 가지만 물읍시다. 저희한테 불만 있어요?
아니요, 왜요?
저 죽이려 해요?
아트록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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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왜 내가 나, 난 안 죽여?
아트록스 들어가.
믿어봐. 이 형님 한번 믿어봐.
믿어, 엄마. 믿어, 엄마. 차라리 내가 운전하는 게 백배나.
진짜?
그래, 마.
아!
와, 카타 봐. 얼마나 캐린 거야.
카타 누가 키움?
아,
사장님 오토바이 좋아해요?
아, 여기 거울은 없네.
님도 오토바이 좋아해요?
이거는 서른 각입니다.
네.
그래요?
인정 각입니다.
여기 오토바이 좋아하는 새끼 있, 있, 있나?
님 누워있으면 저 오토바이 해드릴게요.
<laughs> 오수.
<laughs>
아, 그, 오-
싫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좋아한다 했습니다.
그 오토바이가 아닌 것 같은데요.
오토바이 좋아한다 했습니다.
아, 저 그거 다, 저 그거 당하고 님도, 님은 저랑 같이 오토바이 타요.
그 오토,
꺼져요. <laughs>
그거 당할게요. 오토바이 타요.
싫어요. 그냥 내 것만 타.
슝슝.
<laughs> 싫어.
그건 나도 싫어.
이거 내가, 내가 한 이 주 전부터 기획한 건데,
아벨님 저랑 같이 오토바이, 아벨님 저랑 같이 오토바이 타면 안 돼요?
그냥, 아, 뭐, 화낼 수 없지.
날 죽이라고 하지 마.
<laughs> 안 죽여.
난 걸어갈 거야.
아, 오토바이 잘, 잘 타게.
나 아벨이랑 들어갈게.
난 걸어갈 거야.
근데 왜 걸어와?
뭐, 그냥 들어오는 대로, 그냥 몇, 한,
얼마나 불안하면 이러겠음.
아니, 현준이 형은 일 년 일종이잖아.
뭐 역할 좀 지워, 지워서 하면 하는 수밖에.
그 형 운전 잘해.
아, 진짜. 나 놀이기구도 못하다고.
어차피 그 뒤에 갈수록 내가 그냥 넣은 거라 가지고, 그렇게 큰 비중은 없어.
그러니까 그 형은 운전 잘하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걸?
그, 그 형요 자기 아버지 차 그거 타고 그 해가지고 했는데 잘 타요.
지티에이 같이 하지 않죠?
아,
지티에이 같이만 안 하면 돼요.
지티.
지티에이 아니에요. 진짜 잘 타요. 그냥 평범한 사람.
아니, 나 할 수 있음, 지티에이 같이.
아마
일단,
난 지티에이 이상으로 탈 수 있어.
할 수 있다.
그라가스가 키웠어.
야, 야, 군대 가는 거 알지? 그렇게 해줄게.
어, 낀다고.
야, 여기서 오토바이 타고 군대 갈 사람.
누나가 새끼야.
어,
야, 내가 진짜 지티에이 사처럼 해줄게.
싫어, 보는. 나 파이브가 좋아.
아, 서바이버처럼.
와, 그런 뉴스, 뉴스에 뜨는 건가, 그냥.
아,
내 떠요. 난 진짜 살 거야.
분명히 난 궁을 썼는데 판테온이 맞았어.
아, 멜리는 나랑 같이 타자. 심심해.
노래 들어.
말고 나중에 오토바이 탈 때.
그니까 노래 들어.
애들이.
일 년 남았다. 기대해라.
이 년 남은 거다. 아닌데?
아니야, 일 년이야. 내 졸업식 때 가고.
님 졸업식 때랑 우리 졸업식 때랑 같지 않아요?
아, 내 조, 아, 잠깐만, 내 졸업식 때, 뭐, 님이 나랑 가, 동갑이에요?
나
아니요? 아, 아니구나. 님 고일이구나.
네, 그때 고일이야.
고일.
아, 상민이 그, 졸업식 할 때, 그때 오토바이 타고 갈게.
데리고 와요.
어?
어, 누구지?
나 씨에스 못 먹겠다.
어, 민정아. 아니 그냥 쳐 그냥 쳐 들어오면 될 거지.
하, 망했다 이 판.
아,
여기서 누구 똥이 가장 심하냐?
어?
아벨리똥.
어떻게 알음?
그냥 직감.
저.
아빠 없어.
아하, 직감.
그냥 들어와.
아하.
난 맵리 따윈 하지 않지만, 아, 미안해 카타야.
아, 그, 들어와.
미안해. 제발 날 살려줘.
야, 너 빨리 일 킬 먹어. 그라가스랑 같은 취급대. 빨리 일 킬을 먹어.
아! 그냥 나 죽으면 안 돼. 한 번 더.
좋아, 나는
아, 그럼 그라가스보다 더 못한 취급대.
난 그냥 멍하니
그러니까 빨리 일
안
앉아서
킬을 돼.
돼.
시간이 때워야겠다.
나 잠시만. 코르키.
어,
나 롤하다 보면은 분노 조절 안 된다. 요새.
너무 주저한데?
나 또.
하도 호구 같은 놈들 많이, 많이 문제서 분노 조절이 안 된다.
나랑 하면 재밌잖아?
아,
니가, 니 얘기야.
아, 그래?
아니, 아니, 반대를 왜 하는 거야?
어, 뭐야, 뭐, 뭔 딜인데? 뭔 딜인데? 뭔 딜인데? 뭔 딜인데? 뭔 딜인데? 뭔 딜인데?
어,
오.
된다.
와, 지금,
대박이다.
야, 뭔 딜이냐?
나 사십구다.
야, 너 딜 봤지?
아,
응.
코르키 원래 저렇게 딜이 세?
뭐야? 유진 나갔어?
어, 딜이 세지.
맞다, 코잡니도 끼워요.
잠깐, 잠깐, 잠깐만요.
잼이는 놔둬요.
아, 왜 아무 재미 없는 코재미까지 끼임?
왜요?
아, 잼이면 친구랑 놀겠죠.
야, 진아. 진아?
어,
왜, 왜 나갔어, 통화?
시끄러워서.
시끄러워서?
어, 어차피 어, 같이 마크할 사람도 아닌데 많이 초대돼 있는 게 짜증나서.
야, 적어도 그럼 바트는 초대시켜야 되지 않나?
아까 마크할래 준호만 초대시키고 나머지는 알아서 하라 그래.
일단 그럼 초대시켜볼게.
어차피 할, 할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야, 얘 안 받아. 일단 들어와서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서 그 통화 받으라고.
아, 너가 알아서 데리고 와.
아이씨.
에라이, 슈.
어, 야, 얘 안 받는데 그냥?
아, 꺼져.
아, 그러면 내가 잠깐만. 그럼 통화에 들어가서 통화에 좀 들어갈게.
응.
저희 통화에 잠깐만.
아니야, 거의 컸어.
어, 이게 컸구나.
야, 지, 야,
미안해.
아, 이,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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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빠성님 이 년 뒤 기대해요.
어,
그때는 오토바이예요.
오토바이라고요? 아, 진심 오, 오토바이 싫다.
그 오토바이가 진짜로 부릉부릉
근데 그렇게 말해도 <clears throat>
야, 나 녹았어.
오토바이야.
어.
녹았다고?
진짜 계속 무서워. 쩌니 mon다 할 때마다. 쩌니 장기 매매 시킬 것 같아.
장기 매매 정도까지는 안 할게.
정도까지라면 그럼 죽일 겁니까?
아니 뭐 씨.
생매장 할 거냐?
아니.
그건 더 심하. 야야, 더맨아.
아니 이게 좀.
왜?
그, 지, 진이가 지금 하, 둘이 할 말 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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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우리 둘에게 할 말 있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할래?
아, 드디어 똥을 치운다.
그래.
어,
그라가스
그럼 한번 초,
잠깐,
또 가지 마라, 내 거다.
초대해보라 그래.
알았어.
달리기도 느린 놈이 어디서
내가 초대할게, 그럼.
응.
보시에스를 먹어.
여, 어, 지, 진이 지금 곧 받을 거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진이야, 왜?
아, 어차피 쟤네랑 마크도 안 할 건데.
아벨이 안 됐어.
너 앞,
아, 너 오래 걸릴 거 아니야. 그리고 내 생각엔 할 것 같지도 않아.
혹시 모르니까 좀 부르긴 할 거, 하자.
아, 어차피 안 할 거야. 아벨이 성격을 몰라서 그러네.
아, 그럼 세 명에서 어떻게 하라고. 역, 역할은 다섯 명인데.
아, 왜 꼭 다섯 명 있어야 돼?
야, 솔직히 말해서 세, 세 명이서 어, 어, 범위 맞추는 게 재밌을 것 같냐?
그리고 왜 우리가 콘텐츠를 해야 돼? 그냥 우리끼리 놀면 되잖아.
내가 씨 얼마나 준비한 건데.
야, 우리끼리 놀면 되는 거잖아.
아니, 이건, 이건 재밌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가져온 건데.
사람, 빠성이가 사람이 적으면 재미가 없대.
컨텐츠, 컨텐츠로 아니라 그냥 게임으로, 어, 가, 뭐, 물론 그렇게 간단하다라고 말, 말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 그런 게임으로 가져온 건데.
아, 근데 사람이 없잖아. 그럼 어차피 쟤네가 할 것 같아?
할 것 같을 수도 있고, 안 할 것 같을 수도
아,
그리고 우리가 컨텐츠에서 제대로 된 적 있어?
있지.
아, 그건, 아, 그건, 그건, <laughs> 잘 알면서 왜 그래. 니네들이 갉아먹는 거잖아. 그럼 뭐, 뭐, 뭘 원하는데? 어떤 거 하려?
아니, 뭘 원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니, 니가 어떤 걸 하고 싶은 건데?
아니, 그냥 있는 애들끼리 하면 되지.
있는, 있는 애들, 야야, 너, 너네 지금 뭘 하고 싶냐고.
아니, 그냥 있는 애들끼리 일단은 서버를 열어서 들어가서 뭐든지 하면 되잖아.
있는 애들끼리 하면 하이도, 하이도 포함돼.
하이는 극혐이고.
그니까 하이 대신 아베리를 넣어야지.
근데 아벨이 어차피 안 할 거라니까, 얘들아.
그러네, 지금 안 받네.
어차피 걔네랑 통화하면서 그냥 롤이나 할 거야.
이거 그러면 로- 그 맵 연다. 그 도시 맵으로.
어, 그래.
음, 아, 갈고 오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긴 하지만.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대, 대강 어떤 건지 알겠다. 그러니까 더, 더욱 열심히 갈아야겠다. 근데 그게 어딨지? 맵이? 아, 여기 있을 거야. 스카이프 폴더. 스카이프 폴더.
그냥 그, 그대로 뭐든지.
어. 아, 이게 아니라, 리버스 파일. 그렇지. 로밍. 좀 마인크래프트, saves. 어, 이걸 지우고, 이, 오케이, 컨트롤 브이. 좋았어. 하, 그래도 좀 하고 싶긴 했, 아, 같이 좀 하고 싶긴 했는데 아쉽네. 좀 얘기 나누어서 좀 하고, 하고 싶었는데 같이까지는 아니어도. 아, 그나저나 저기, 어?
아,
아, 왜 들어왔나?
뭐야 뭐야.
아베라,
아, 적새끼. 어.
아, 맞다.
이팔하고 마크 할 거지?
어.
아바 유지를 한대잖아.
난 너의 편이야.
지금까지 한 짓이 있어서 그래.
미안해.
아, 아, 생각난다.
뭐였지? 생각이 안 나.
어?
저 정확히는 기억 안 나지만 좀, 좀 작다한 걸 좀 한 것 같긴 하지만 뭐.
생각이 안 나? 지금까지 해온 일들이 뭐냐면은,
음, 진아, 네가 대신 한번 말해봐.
음, 통화해놓고 갑자기 나가서 롤을 하다가, 어, 이번 판만 하고 올게 하고 다신 안 온다는 적이 몇 번 있었고,
어? 어.
아, 그런가?
어.
요즘 너무 중독돼 있었나 봐.
아니, 근데 엄, 엄마가 밥 해준다 그랬긴 했는데.
어쩔 수 없는 게임.
그래서 첩트가 뭐야?
그건 모르지. <laughs> 근데 그걸 모르겠어.
응? 근데 이제는 롤이 조금 지겨워졌어.
아니, 가, 나가면서 말했어.
어, 맞아. 에코가 안 나와가지고 지켜, 지겨워졌어.
그거.
에코 어떻게 알아?
어?
뚝뚝.
니도 하니 설마 화성아?
어?
너도 설마 롤을 해?
아니?
아니, 내가 말했어.
아,
아니, 나 롤 안 한다니까. 난, 나는, 수- 나는 순수하게 어, 샌드박스 게임만 합니다.
아, 또 암살당했어.
각, 아주 가끔가다 에스에프 만화 정도 보는, 바- 만화 보는 정도? 에, 뭐 액션 들어간 거는?
피바가면 이기겠지? 어, 템 차이를 봐. 내가 더 못 나왔어. 아, 제가 암살만 안 하면 내가 이긴단 말이야. 나 근데 뭐, 뭐 이리 세냐?
윙?
봐봐, 걔는 전멸 그런 거 다 썼는데 난 아무 스펠도 없었어.
아, 맛있다.
그러니까 정확히 일 대일 봐.
이거 좀 끊긴다.
이거 이길 수 있을까?
뭐,
아니, 너한테 말한 게 아니야.
나 잘 컸어.
니 잘 컸어? 나
오,
응.
니보다 못 컸을걸?
잠깐만, 포트 알려줄게.
아니네.
그니
오칠칠칠.
아, 예, 예, 예.
여기 있잖아. 누구 있는지 알아?
준호는 뭐해?
네가 나잖아.
나 뭐하냐고?
준호. 어.
아벨이라 지금 롤하고 있는데.
아, 그래? 그럼 준호도 자르자. 오케이.
아야, 금방 끝나.
맞아, 금방.
아, 아벨이 놔두고 준호만 자르자.
아니!
네가 암살이라면 나도 암살이다. 이, 이거 Q?
아, 나 하마치 안 켰지.
이제 너도 어떻게 나랑 똑같은 실수를 저지를 수가 있어?
아니야, 아니, 난 그냥 아직 하마치 안 켰을 뿐이야.
될 것 같은데? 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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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빠성이의 실수는 뭐.
약은 건 쟤지, 안 그래?
지금 나는 코르키를 죽이러 갈 겁니다.
그렇게 될 거야.
진짜 근데 바텐이 진짜 한번 때려주고 싶은 얼굴이다.
와, 진짜 세. 뭐 이리 세냐? 세냐?
특히 뒤에, 어, 뒤에서 어, 그거 젖히면 그대, 그대 한번 폴더를 해주고 싶어.
치명타 구백이래.
답이 없는데. 어, 나 칠칠이야. 이번 판 가능성이 있어.
야, 피바 나오면 쟤 이기겠지?
나 지금
이거 왜 이러,
못 이기지.
칠칠이거든.
오늘따라 왜 이렇게 끊기냐?
답이 없지.
나 삼칠칠칠이야.
더럽지 않뭐.
윙?
뭐야, 누구야?
윙?
그렇게 너무 세, 쟤.
아니, 미안해. 아니.
아, 높게 뛰어.
진아?
아니.
진아, 진아, 진아.
여기로 높게 뛰어.
기다려봐. 지금 위기거든?
아,
봐봐, 내가
뛰는 걸 미화요.
오씨디를 좀 써야
윙?
걷다 뛰... 아, 왜 걷다 뛰어?
지금, 미- 지금 위에 카타가 있잖아.
괜찮아.
십 세야.
아니, 카타는 엄청난 딜을 갖고 있거든.
다 엄청난 딜 갖고 있는데.
야, 모드는 내, 내 문제가 아니잖아. 너 알게?
성이가 말 걸어서.
해?
아빠 성권, 아빠 성, 응, 아빠 성범.
이게 말할,
오늘 근데 뭐 할 거야? 오랜만에 뭐 오랜만인 것 같다 난.
오랜만인 것 같다가 아니라 진짜 오랜만이라고. 말은 가려서 해.
아, 아 왜 이렇게 방향을 꺾냐 쟤?
아니, 항복을 좀 합시다, 좀.
싫어.
아니, 빨리 끝내야 될 거 아니니?
더맨.
뭐야, 나 왜 하마치 켰는데 안 들어가지?
아, 나 오늘 회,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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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을 치는
빠성, 너 하마치 안 켰어? 빠성, 너 하마치 안 켰어.
내가 안 쳤다고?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이게 안 켰다고 뻔히 나오는데.